안녕하세요. 또롱맨입니다. 오늘은 JavaScript로 주식 정보를 가져오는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은 JavaScript로 만들 겁니다. 이 JavaScript로 만들 때 저만의 프로그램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만든 프로그램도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axios, node html, html parser, iconv가 필요하고 이것들을 설치를 잘 하기 위해서 npm이라는 프로그램도 필요합니다. 이 내용들을 다 제가 만든 프로그램에 사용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따가 한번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코드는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이 코드가 이 Node.js에서 실행이 돼야 되는데요. 실행이 아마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든 코드가 이 Node.js에서 사용하는 V8 엔진이랑 호환이 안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호환이 되게 하려면 babel이라는 프로그램으로 번역을 해줘야 됩니다. 이 부분도 한번 알아볼 것이고요. 이 Node.js는 결국에는 이 OS에게 이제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 요청을 하는데 이제 인터넷으로부터 데이터를 가져오라는 요청을 하게 되죠. 이 부분도 코드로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 볼 거고요. 이때 이제 OS는 인터넷으로 데이터를 가져와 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한번 하나하나 여행을 하듯이 확인해 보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JavaScript로 만들 건데 이때 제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npm이랑 그리고 Node.js였습니다. 이것들을 일단 다운받아 줄 건데요. 페이지에서 다운을 받을 겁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요거를 이제 다운을 받으면 됩니다. 저는 이미 다운을 받았기 때문에 별도로 진행을 하진 않고 실제로 하실 때는 그냥 여기에서 알려주는 대로 그냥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다운을 받으면 npm과 node.js가 이제 설치가 된 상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코딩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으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npm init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환경들을 만들어 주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런 거는 스스로 관리를 하게 되죠. 그래서 list stock get stock info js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제가 코딩을 하게 될 텐데요. Export default get stock info로 이렇게 만들고, 그러면 여기에서 return이 아니라 function을 만들게 됩니다. Function을 만드는 거 그래서 stock info라고 하여 실행을 해주는 코드까지 만들죠. 그렇게 되면 여기 위에 제가 앞서 언급했던 것들은 서서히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axios로 이제 데이터를 가져와야 돼요. 이 axios를 사용할 때는 method를 정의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axios를 import axios from axios. 근데 axios가 현재 설치가 안 됐어요. Npm install axios로 하면 axios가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axios로 값을 받게 되면 response에 console.log response.data 이렇게 되죠. 그리고 URL도 정의해야 돼요. 어디서부터 데이터를 가져올 것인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저는 .naver.com 에서 가져올 거예요. 주식 정보를 naver.com에서 가져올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단은 만들어 놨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구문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는 한 번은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한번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할 텐데요. 제가 말씀드렸을 때 Node에서 실행을 해야 되잖아요. 이 실행을 할 때 만들어진 코드를 Babel로 번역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번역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요. 번역은 스크립트로 만들 건데 npx babel 해가지고 d에 점 에다가 이제 만들어 줄 겁니다. 이 결과를 만들어 줄 거죠. 이렇게 하면 여기에서 만들어진 결과를 lib 파일에 이제 저장을 해주게 됩니다. 폴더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그 다음에 npm run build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build, 그 다음에 점다 소스에 getStockInfo.js 돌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개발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start script를 또 만들 거예요. 그럼 npm node .lib에 아마 같은 이름으로 됐을 겁니다. stock info.js로 해야 되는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이 babel을 돌릴 때 babel이 이때 이 폴더, 이 프로젝트에서 만드는 config 파일을 참조를 해요. 그래서 이 config 파일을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 config 파일은 하면 돼요. 여기에 이 내용을 적죠. 이렇게 해서 다시 babel을 돌리면 됩니다. 그러면 보면은 이제 이것과 이것이 서로 다르다는, 네, 요것과 요것이 서로 다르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이게 번역이 돼서 얘가 된 거죠. 이게 이제 node에서 작동이 되는 프로그램의 모습입니다. 이 상태에서 npm run start를 해볼게요. start를 하면 이렇게 되죠. 근데 지금 invalid URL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얘기인 즉슨 좀 이게 요걸로 해야 됩니다. method를 이렇게 하고 URL을 소문자로 해서 다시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온 것이 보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요런 게 지금 보여요. 그 얘기가 이게 작동이 되려면, 이게 제대로 작동이 되려면 얘가 한글로 인식하게끔 코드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렇게 할 수 있게 코드를 변환을 해줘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한글 사이트에 보면 이거는 그냥 한글 사이트가 제공되는 브라우저에서 보면 한글로 나와요. 근데 지금 이건 브라우저가 아니죠. 브라우저가 아니니까 한글이 그 브라우저에서 볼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그 형태로 바꿔줘야죠. 바꿔줄 수 있는 거는 decoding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이 decoding을 할 때는 iconv를 써야 되는데 이게 iconv 자체가 여러 나라 언어가 있고 그래서 굉장히 무겁습니다. 무겁다는 거는 용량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iconv lite를 저는 설치를 할 겁니다. 설치를 하면 이미 설치가 되어 있죠. Import iconv로 from iconv lite로 설치를 합니다. 아까 언급 못했는데 이때 이걸 받을 때 response type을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Response type은 array buffer로 합니다. 이거 소문자 대문자 되게 중요하니까 꼭 잘 해주세요. 만약에 실습을 할 경우. 그 다음에 iconv로 한 다음에 여기에 decode를 합니다. Decode를 하면서 euc-kr로 하면 여기에 다시 해볼까요? 이렇게 한글로 잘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잘 다루게 구조화를 해야 되는데요. 구조화를 할 때 사용하는 게 node html parser로 합니다. 그러면 요거를 let dom은 parser로 하면 console log 하게 되면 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지. 근데 module not found 하죠. Npm install node html parser로 다운을 받아봅니다. 그러면 받아지고 다시 스타트를 하면 이렇게 되죠. 이게 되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하고 이제 get 이런 식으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이 제가 알고 싶은 정보예요. 여기 있는 이 주가를 가져오겠다는 게 취지인데 여기에서 요소 점검을 하게 되면 요소 점검이 나오는데 이런 거 있죠. 아이템 아이디가 요거다. 여기 밑에 있는 이 정보들을 가져오겠다. 요거에 제 취지가 되는데 이 정보들을 가져오기 위해서 이 아이디를 통해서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이걸 잠깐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그 구조를 잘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구조를 한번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아이디죠. 그러면 get element by id 해서 여기에 top items 1을 누르게 돼 1을 하게 되고 여기에 get inner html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내용이 보이는 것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여기 보면 이 주가를 가져올 거예요. 주가랑 이 업체의 이름. 그러면 한번 어떻게 가져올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가져왔죠. 여기에 가져온 것 중에 이 tr이라는 태그가 있어요. tr에 th 태그가 있죠. 이 th 태그 밑에 요게 있어요. 3번 인덱스 봐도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게 가져온 것에 get element by tag name을 하게 되면 th로 하게 되고 되면 이제 여기에 있는 모든 th의 것들이 다 목록으로 이제 전달이 되게 됩니다. 이 전달된 목록에 대해서 for each로 각 element를 받아서 점 inner text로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좀 더 욕심을 내고 싶습니다. 이제 이 옆에 칸마로 이제 가격까지 나와야 되죠. 이걸 어떻게 구현하느냐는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제가 좀 생각하는 방법은 일단 다시 이 구조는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구조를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td가 있죠. 이 td에 이 값을 가져와야 돼요. 근데 이 td로 하기에는 지금 3개씩 있죠. 3개. 3개씩 있죠. Tr 밑에 첫 번째 td를 가져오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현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바람직하지도 않을 수는 있어요. 일단은 id로 오늘 그 다음에 여기에 by tag name에 tr 있죠. Tr을 하고 여기에서 get element by tag name에 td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고 tr로 for each로 할 겁니다. For each로 해서 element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element.get element by tag name에 th의 첫 번째 것의 inner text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console.log element.get element by tag name에 td에 세 번째 점 텍스트를 가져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undefine을 못 읽는다고 하는데 이런 거는 이제 제가 뭔가 잘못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clear를 다시 한번 하고 다시 한번 돌려줍니다. 그럼 나는 여기 위에 있는 거는 필요해졌으니까 지우고. 이상하죠? 여기 요게 또 있네요. 이것도 지우고 다시. 그러면 여기에 뭔가 없다는 뜻이 나옵니다. 이 다음에 아예 여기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세 번째, 다시 이렇게 제가 세 번째라고 했는데 잘못 생각했네요. 이렇게 가격이랑 가격이 이렇게 나옵니다. 제대로 나오네요. 이것들을 잘 표현을 하는 게 좋죠. 플러스 이렇게 플러스 하고 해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현 시점에 종목과 가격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되게 잘 만들었는데 좀 욕심이 생겼어요. 만들면서 fs라고 해서 파일 시스템이 있습니다. Fs.write file sink를 해가지고 여기에 여기에서 이제 이 결과를 여기에 적게끔 하고 싶어요. 이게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 어떤 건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기에서 stock info로 해서 null로 하고, 그 다음에 null이 아니라 이렇게 할 겁니다. 종목명, 회사명, 캄마, 그 다음에 주가 하고 이렇게 해서 stock info plus는 하고 여기에 stock info를 넣는 걸로 이렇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result라는 폴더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result 안에 여기 생겼죠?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아마 여기는 안 열릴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 필요할 것 같아요. 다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됩니다. 주가까지 해서. 근데 여기 보면 얘 CSV라는 건 컴마로 구분되는 건데 지금 여기 보면 얘까지 이렇게 구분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바꿔줄 겁니다. 점 replace comma를 이렇게 바꿔주면 core JS를 또 별도로 설치를 해야 되는지 몰랐네. 라고 하면 여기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뭐가 좋냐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엑셀, 저는 이제 맥북을 써서 numbers가 나왔는데 맥북이 아니라 윈도우 PC 같은 경우에는 이제 CSV, 엑셀로 나올 겁니다.
아까 이제 babel까지 좀 알아봤죠. 그 다음에 Node.js에서 babel은 이제 V8 엔진으로 돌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든 겁니다. 이제 그 다음에 저는 그냥 단순히 npm 이렇게 여기에 node 요거를 썼는데 단순히 요걸 썼지만 이 행위는 결국에는 요겁니다. 여기에서 이 OS에 요청을 한 거예요. 인터넷으로 데이터를 가져오라고. 이 요청을 쭉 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프로그램이 그 요청을 다 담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주식 정보 가져오기 정보를 가져오기를 해봤고요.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 엔코딩 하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혹시 저를 따라서 진행하시다가 어려운 점이나 힘든 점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